아무도 안 보이는데? 좆됐다.
봤어, 여기 있는 거? 아.
너, 난 오은주 랭커를 알아.
오! 오케이! 스발! 안 돼!
아, 왜 나야?
플링님 주동미아였습니다.
이동민 차렷!
뭐야?
료이키 텐카이. 그래, 넌 살려주마.
니마, <laughs> 왜 저 보자마자 도망가요? 니마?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빨리 해명 좀 하세요.
왜요, 왜요, 왜요?
왜 저 보자마자 도망가냐고요? 라고 말했다는 건 지금 뿌잉이 위쪽에 있다는 뜻이. 현주 빨리 잡으러 오셈.
아니, 그런 거 왜 말하?
몇 뿌잉.
아, 뿌잉님 저 그만 따라오라고요.
아.
아, 그만 따라오고요, 뿌잉님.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따라오시냐고요. 뭐.
아니, 너무, 이게 너무 똥인데?
아, 와, 진짜, 진짜 죄송한데 진짜 못한다.
네?
야, 너 치킨에다 똥 싸야 될 것 같다.
누구야, 방금.
<laughs> 야, 좋은데? 귀염있어, 완전.
그거 시키면 디코방 나가야겠다. 역자님, 제발, 나를 위해 잡혀줘!
진짜 못 잡냐?
너는 듣기 싫잖아!
진짜 못 잡냐? <laughs>
야, 너는 듣기 싫잖아! 제발 지켜줘!
진짜 못 잡냐, 이거?
씨발!
어? 왜?
아하, 야, 귀요미송 완창 들어가자.
진짜임?
야, 잠깐만, 좆됐다, 좆됐다. 야, 눈가 치워놓을 거야, 이거.
도망가네, 도망가.
아니야, 얘 말 못해. 디코 말 못해가지고 우리 어디 있는지 몰라. 우리만 치고 있으면 돼.
<laughs>
아래, 아래, 아래. 오른, 오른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난 의리가 있으니까 절제가 오른쪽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지 않겠어. 야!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이걸 잡히면 어떡해!
<laughs>
아!
아니, 뿌잉 어떻게 알았어? 아, 죽었다.
하하! 하하!
은주야, 정말 미안하지만 살 사람은 살아야 되지 않겠니?
응, 아니야?
그치?
응, 아니야?
언니, 안
보인님,
뭐라고?
가볼게. 안 가볼게.
보인상, 도코니 마스요. 아하! 고코니 기타!
미친놈이야. 아니, 진짜 존나 무섭네, 저 새끼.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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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부인님, 거기로 가면은 님 죽음밖에 없음, 내가 봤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음이나 미래밖에 안 보임, 님 거기 있으면은. 여기서도 죽음이나 미래밖에 안 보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뭐.
하하. 난 의리가 있으니까 부인님이 음악실에 숨어있다는 사실 말해주지 않겠어.
진짜 있는지 확인해야지.
아니.
그리고 난 의리가 있으니까 지금 현준이 컴퓨터실에 있다는 사실 말해주지 않겠어.
아니, 저 새끼 인간 됐어,
난 의리가 있으니까 부인님이 남자 화장실에서 오줌 싸고 있다는 사실 말해주지 않겠어.
뭐야, 그게 어떻게 가능해?
개소리야!
하하, 이 정도면은 많은 사람들이 날 믿고 있겠지? 물론 좀비가.
여기 있겠네, 딱 봐도.
안녕하세요.
나와라. 나오면 살려줌.
<laughs>
아니, 저 새끼 또라이인가?
아니, 나오면 살려줘. 겁나 웃기네, 진짜.
야!
뭐야, 진짜
야! 안 돼!
아니, 생각해보니까, 어? 이게 어떻게 웃은 거지? 하면서 다시 돌아왔지.
아니, 니마 그게 될 것 같아요?
아, 야, 너 나 못 믿어?
아니, 아무리 양심이 없어도 그게 될 것 같아.
하하, 잘 숨었다, 나는.
안녕하세요.
<laughs> 야, 미안해.
춤출래?
춤출래.
어떻게?
<laughs> 잘
다미진님, 죄송해요.
아니, 이 새끼는 나무를 구경하고 있는데 뭘 잘 숨었다, 야.
아니, 쟤네 뭐하냐, 씨발.
춤출래?
아니, 이마 그게 될 것 같냐고요, 에? 아무 양심 없어도 기지가 없어야지. <laughs> 양심 없어도 그만 없어야지, 니마. 에? 그게 될 것 같냐고요. <laughs> 아니, 그게 될 것 같냐?
가만, 가만, 도는 걸로, 도는 걸로.
야, 좆됐다, 좆됐다.
예?
미냐이 무슨 상황인지 빨리 설명 좀. 빨리 생존자 보고, 생존자 보고.
도망가야 돼, 이거.
뭐라고?
오.
뭐라고?
폭탄 갑시다, 저희.
이런 싸발, 이런 싸발. 누가 꽂히게, 누가 꽂히게, 누가 꽂히게, 누가 꽂히게, 누가 꽂히게.
가죠, 저희 폭탄 갑시다. 저희 가봐봅시다.
야!
닥쳐, 씨발 새끼야.
그런가 봐. 그런 거 같아.
다시 횡단해보자.
너였나 봐.
다시 가보자.
현준아, 그거야.
야, 나랑 같이 숨어. 절대 안 보여.
<laughs> 아니, 이건 개사기잖아. 스발 가면 모드. 야! 오케이, 나 검은 길로 걸어가겠어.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늘었어요?
검은 길. 안녕하세요. <laughs> 니마 안 들키, 그럼 안 들킬 것 같아요? 니마? 아, 그게 될 것 같냐고요, 스발!
별미친님 거기 안에 격자님이
그게 될 것 같냐고요!
퀴즈.
아, 큰일 났다.
특수 좀비의 점수는?
900점!
체력은?
개새끼야!
체력은? 체력은?
뭐더라? 잠깐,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계산해볼게, 계산해볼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단은 아처 3대를 버티고 딸피가 남으니까 한 65?
아, 왜 계산하고 있냐고요.
뭐라고? 75?
65? 65? 65? 야, 스발 왜 여기 안에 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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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왼쪽.
미리 저기로 이사가죠. 저희가 전세가 싸 보이네.
어디쇼?
안녕하세요, 세입자입니다.
아니, 여기 그냥 폐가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세입자입니다.
아.
세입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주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요이키 텐카. 와! 아, 기모치? 도망가주면서. 야, 뭐야! 야, 나이스! 야, 파란색이라서 안 보였나 보다. 야! 난 살 거야! 아, 기모치!
에이.
뭐야? 너 진짜가?
아니, 이제 보임 빼고 사진 한 장 찍은 다음에 도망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바이.
오케이, 바이 바이. 찍었다, 나 찍었다, 나 찍었다. 간다.
나 지금 Good.
바이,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수고.
도망가는 것 봐.
도망, 도망.
수고, 수고.